우리 일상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을 담아드립니다. 충청 오늘입니다. 유난히 추운 날씨와 다양한 체험을 자랑 삼아 특별한 겨울 세상으로 변신하는 마을이 있습니다. 꽁꽁 얼수록 웃음소리가 커지는 이 마을, 최정 리포터가 직접 다녀왔다고요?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최혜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춥다고 집에서만 웅크리고 계신 건 아니시죠? 이 겨울에만 즐길 수 있는 아주 아주 재미난 곳에 제가 다녀왔는데요. 바로 청양 알프스 마을입니다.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는 그곳, 먹거리, 즐길거리 넘쳐나는 청양 알프스 마을의 칠갑산 얼음 분수 축제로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어머, 이 아름다운 왕국을 누가 만들었지? 역시 공주에게 너무 잘 어울리는 성이야. <laughs> 어머,
우리가 만들었지요, 우리가. 우리가.
아니 이 성을 다 만드셨다고요?
아, 그럼요. 우리가 만들었어요. 그럼요, 그럼요. 아름다운 이 겨울왕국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갑시다.
들어가 보시죠.
예.
나랑 눈사람 만들래. 이색적인 겨울 풍경이 펼쳐지는 청양 알프스 마을의 칠갑산 얼음 분수 축제입니다.
야, 이렇게 뒤에 보니까 올해가 또 말의 해잖아요. 병오년, 말의 해.
예.
그래서 그런지 이 말을 또 이렇게 조각을 해놨어요.
예. 그렇지요. 매년마다 이렇게 그 띠의 해를 조형으로 만들어서 그 상징적인 의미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와, 진짜 뭔가 이게 만화 속, 동화 속에 있을 법한 마을이에요. 이 알프스 마을을 어떻게 조성하게 되신 거예요?
아, 그런가요? 예. 처음에는 이렇게 크게 않고 마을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각자 각자 맡은 분야가 있거든요. 그 분야에 맞춰서 지금껏 이렇게 일을 해오고 마을의 공동체가 힘을 모아서 이렇게 지금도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을 분들은 겨울이 되면 약 두 달 동안 겨울 축제를 열어 사람들을 맞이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찾는 마을이 될 수 있을까? 그 고민에서 시작된 축제는 올해로 십팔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커다란 얼음 조각들을 다 손으로 만든 건가요?
맞습니다. 눈과 얼음을 삽으로 다듬어서 만든 거지요.
아니, 위에 올라가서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지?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지금 뭘 조각하고 계시길래 다들 열심히 이렇게 눈을 이렇게 막 파시는 거예요?
아, 네, 요번에 좀 핫했던 케이팝 데몬헌터스의 남자, 여자 주인공을 좀 갖고 있습니다.
예. 어. 헉! 케데헌이요?
아, 네, 맞습니다.
I'm going up, up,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가사 몰라, 라라라라라라,
좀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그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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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선생님, 얼굴이 갑자기 빨개지신 거예요?
아, 갑자기 너무 당황스럽네요.
그 소문 못 들으셨어요? 제가 대전의 피카소예요. 저의 재능을 오늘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떨리네. 이 작품이라는 게 원래 이게요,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술은 감각이라지만 오늘만큼은 체력입니다.
어떤 작품이 탄생할지 기대가 되네요.
아, 그렇다면요. 바로 작품 설명 들어갑니다.
우리 청양을 대표하는 이 고추. 그래서 이 햇빛을 맞으면서 잘 자란 고추와 그 다음에 구기자를 제가 일부러 안 그린 게 아니라 한글로 표현해봤어요. 예.
네네.
이 정도 실력이면은 저 지금 저 캐릭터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시죠. 예, 만들러.
아, 잠시만요.
예.
아, 일단은 저희 리포터님은 대전의 피카소로 남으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청양의 피카소는 안 되겠군요.
네네. 청양은 저희한테 맡겨주십시오.
<laughs> 아니,
네네.
아니 그나저나 제가 오늘 온 김에 뭘 도와드려야 되는데.
아, 아 괜찮습니다. 네. 괜찮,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저희가 만든 겨울왕국을 예, 좀 이렇게 즐기시면서 좀 많이 이렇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재미있게 놀면서 이 겨울왕국을 제대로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자, 이거 열심히 또 파이팅 하시고요.
아, 네. 이건 제가 가지고 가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네네.
어, 재밌겠다. 오, 오. 여러분들, 겨울을 제대로 즐기려면 무조건 눈썰매 타야 돼요. 야, 내려올 때 이 짜릿함, 그리고 막 바람을 가르는 이 스피드. 야, 진짜 겨울 최고. 와.
바람을 가르며 즐기는 썰매, 동심으로 돌아간 기분인데요.
아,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얼음 썰매야 신나게 달려간다.
혜정 씨만 제일 신난 것 같은데요.
아니, 아이들도 즐거워하지만요. 저보다 더 신난 어른들도 많더라고요.
우리 친구 지금 얼음 썰매 처음 타봐요?
아니요.
어? 몇 번 타봤어요?
네.
어디서요?
여기서 주변에 이제 재밌는 것도 많은데 여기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서 엄마 아빠랑 매년 오는 것 같아요.
응. 그 매년 겨울에 찾아왔어요?
네.
야, 어떠한 매력이 있어 우리 알프스 마을에?
얼음썰매도 재밌고 여기 눈 조각들도 너무 예쁘게 잘 해놓으셔서 매년 올 때마다 너무 재밌게 놀고 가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럼 형이랑 이렇게 겨뤘을 때 누가 더 빠른 것 같아요?
형이요.
아, 형이 더 빨라요? 아, 또 이 누나를 말할 것 같으면 예, 스피드 광이에요. 예, 내가 또 스피드를 굉장히 좋아하거든. 아니, 그러면 어떻게 누나랑 한번 대결 한번 해볼까?
네.
좋았어! 하나, 둘, 셋, 화이팅! 짜라짜짜짜짜. 어, 어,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어, 혁아가 일 등이다! <laughs> 제가 일부러 져준 거예요. 저 져준 거예요, 진짜로. 진짜로. 야, 이 얼음 조각도 예쁘고 즐길 체험도 많고. 아니, 근데 이 재밌게 즐기는 것도 좋지만, 아유, 배도 고프고. 아, 너무 신나게 즐겼나? 어? 오, 저거, 저거, 저거 좋다. 야, 저거 맛있겠는데? 이야, 맛있겠다. 빙어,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아유, 지가 배가 고파가지고요.
예.
예, 이 빙어를 먹으러 왔습니다.
예, 예. 잡아가지고 잡수셔야 돼요. 잡아야 돼요.
아, 그냥 주시는 게 아니라 제가 잡는 거예요?
예, 예. 예, 뜰채로 나가니 이렇게 다른 거를 이렇게 뜨는 거예요.
예. 우와! 오, 이렇게 뜰채로 그냥 뜨기만 하면 되네요? 오, 쉽다, 쉽다.
예, 예, 예.
그럼 진짜 잡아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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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백 마리 잡을 거예요.
예, 예, 예.
배가 고파가지고, 아버님. 오, 야, 쉽지 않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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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요! 한 마리요! 아우, 이거 이게 성격이 빠르면 안 돼요. 자, 자, 간다, 간다. 긴장해라, 긴장해. 자, 간다, 간다. 오, 두 마리요! 요, 요 빙어가 잡히는 이 짜릿한 손맛. 진짜 겨울에만 즐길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체험입니다. 야.
갓 잡은 싱싱한 빙어를 바로 튀겨내면 얼마나 맛있게요? 바삭한 소리에 고소한 향까지 겨울 간식으로 이만한 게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잡은 빙어예요. 야, 맛있겠다. 간장에 찍어가지고. 음, 내가 잡아서 맛이 두 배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바삭바삭하면서 그거 같아요. 멸치. 음, 소리까지도 그냥 맛있어요. 음.
다양한 체험뿐 아니라 먹거리까지 해마다 전국 각지에서 삼십만 명이 찾는 대표 겨울축제로 사랑받고 있답니다.
아니, 막 사진으로 또 예쁜 추억을 남기고 계시더라고요.
네.
아, 여기 처음 오신 건가요?
저는 한 삼 년 전에 한번 왔었어요. 처음에 왔을 때 너무 좋아가지고 그 기억을 가지고 이제 아들이 캐나다에서 잠깐 다니러 왔는데 보여주고 싶어서 왔는데 어땠는지 모르겠네요.
네. 오. 오.
<laughs>
아, 아드님이 지금 캐나다에서 오신 거예요?
네.
네네.
캐나다면 또 눈의 도시 아니에요.
네, 맞아요. 올 때는 솔직히 기대를 별로 안 했거든요.
어.
제가 캐나다에서 왔으니까.
네.
근데 막상 막상 오니까 생각보다 예뻐서 놀랐어요.
어.
작품들도 이렇게 일일이 사- 그 캐릭터 만들어 놓고 요즘 유행하는 거 병오년이라고 또 말 만들어 놓고 이런 것들이 좀 기대 이상이었어요.
예. 어. 예. 예. 우와.
그럼 이제 소개 한번 해야 되겠어요.
우와!
<laughs>
<laughs>
저희 아이들 졸업, 초등학교 졸업했거든요.
어머, 축하해요.
그래서 졸업 여행 겸 겸사겸사 왔어요.
<laughs> 네.
용인에선 이런 거 안 봤는데 여기 오니까 너무 신기해요.
이한치한 추위는 추위로 다스리라고 했던가요? 추울수록 매력이 더해져 즐거움은 커지고 기억에 오래 남는 축제 현장이었습니다.
겨울을 이백 퍼센트 즐길 수 있는 청양 알프스 마을로 놀러 오세요.
청양 알프스마을의 칠갑산 얼음분수축제 잘 봤습니다. 아, 유독 신난 혜정 씨 <laughs> 네, 잘 봤고요. 저도 어릴 때 친구들하고 막 썰매도 타고 눈싸움 하던 그런 기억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렇죠.
음.
아니, 저도 진짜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았고요. 무엇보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너무나도 재밌게 노시더라고요. 자자, 여러분 주목해 주세요. 이번 남은 겨울은 뭐 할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월 이십이일까지 계속되는 우리 칠갑산 얼음 분수 축제 꼭 한번 다녀오시길 바랄게요.
네, 최혜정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이웃 지역 소식 전해드릴게요. 충북 음성군에서는 여권 없이도 세계 여행을 떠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몽골부터 태국 그리고 네팔까지 각 나라의 음식을 맛보며 즐기는 세계 음식 여행 함께 떠나보시죠.
세계는 넓고 맛있는 음식은 정말 많죠? 직접 가지 않아도 각 나라의 문화와 역사를 맛으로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미식 여행. 음성에서 즐기는 세계 음식 여행 함께 떠나보시죠.
떠나요 둘이서. 와, 너무 신난다. 어? 어디서 많이 뵀던 분인데? 저 자태. 아니 혹시 대표님 아니세요?
어머, 보은 씨, 얼른 오세요. 얼른 얼마나 기다렸다고요?
어? 맞죠 맞죠?
반가워요.
어! 반가워 반가워.
음성의 다국적 청년들이 모인 글로컬타운의 이아리 대표입니다.
아니 그나저나 세계 여행을 갔는데 왜 저를 음성으로 부르신 거예요?
네. 저랑 같이 떠나시면 돼요, 이제. 가방 없이.
어?
이아리 대표와 떠나는 세계 여행은 바로 음성 속 세계 음식 기행이었는데요. 첫 번째로 여행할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오, 어머머머. 와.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샌베노, 샌베노, 샌베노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오, 샌베노.
반가워요.
어, 샌베노가 무슨 뜻이죠?
몽골의 인사말입니다.
인사말이야.
몽골.
안녕하세요. 똑같은 거야. 아, 샌베노, 샌베노. 아니 그럼 오늘 첫 번째 여행지가 몽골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몽골이잖아. 너무 아름다워요.
푸른 하늘과 드넓은 초원을 품은 칭기즈칸의 나라 몽골. 최근 음성에 거주하는 몽골인들이 늘어나면서 몽골 식당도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고 있다는데요.
몽골에서는 예부터 귀한 손님에게 양고기를 활용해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 대접하는 풍습이 있었다고 하네요. 몽골 유목민들은 말, 양 등 가축을 길러 생계를 꾸렸기 때문에 다양한 고기 음식을 해먹는다고 합니다. 양고기 요리와 몽골식 튀김만두 호쇼르도 준비되었어요.
몽골 음식 너무 제 스타일입니다. 이야, 상다리가 휘어질 것 같은 이 푸짐함. 와, 엄청 맛있어. 다.
아니요, 당연히 다 먹을 수 있죠. 저 목소리 톤 높아진 거 느껴지시죠? 많이 설렜어요. 부드러운 양고기 요리부터 고기, 양파 등을 넣고 싸서 튀겨낸 만두, 호쇼르까지 빠르게 맛을 한번 봤습니다.
음.
저는 아무래도 몽골인의 피가 흐르는 것 같습니다. 너무 제 입에 찰떡이에요.
맞죠? 너무 맛있어요.
왜?
음. 이 육즙이 막 입술에 막 도훈 씨 막 흘러내리는 <laughs> 제 입에도 흘러내리는 육즙이 어 너무 맛있는데요?
몽골에 가지 못하는 아쉬움을 음식으로 달래봅니다. 바삭쫄깃한 호쇼르부터 몽골인들이 보양으로 많이 먹는 양고기탕까지, 아, 저 정말 행복했습니다.
살찌겠다. <laughs> 살찌겠어. 그래서 다음 음식은 뭔가요? 뭐예요?
자, 이번에는 미식의 나라죠. 태국으로 갑니다. 꽉 잡으세요. 출발!
아, 사와디카.
사와디카.
어, 아니 사와디카는 타일랜드 태국 아닌가요?
정답!
오, 두 번째 여행지는 그럼 태국!
한국인의 입맛에 안성맞춤, 태국 음식을 만드는 한국인 남편과 태국인 아내입니다.
처남이랑 같이 일을 하는데 공장에 와서 음식을 해주고 하는 걸 보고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음성에 한번 공- 가게를 한번 차려보자 해갖고.
다양한 문화가 한데 어우러진 태국 요리는 독특한 향미로 전 세계에서 두루두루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Welcome to Thailand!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는 걸 또 내주셔가지고.
아, 저희 쏨땀은 저희 어머니도 제일 좋아하시는데 저거는 그린 파파야 샐러드라 그래서 음식 시킬 때 저희가 가장 기본으로 항상 곁들여 먹는 그런 샐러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태국은 그 덥고 습한데 그 입맛이 없어지기 마련인데 그 새콤달콤한 쏨땀을 먹으면 입맛이 돋고 힘이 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음식으로 치자면 김치 단무지 정도가 되겠네요.
그쵸, 꼭 필수죠.
<laughs> 느끼함을 싹 잡아주는.
어우, 이 맛을 아는 저는 아는 맛이라 더 괴롭네요.
음,
바삭바삭 새우튀김과 부드럽고 고소한 카레의 조화. 자꾸만 입맛 당기는 중독성 강한 그 맛. 얼마나 맛있었게요. 입안 가득 태국이 느껴지더라고요. 태국의 맛을 제대로 느꼈지 뭐예요. 진한 소고기 국수까지 클리어했습니다.
와, 깊은 울림이 있네요, 맛이. 와, 국물이 몸 안에서 쫙 퍼지면서 아우성을 쳐요.
겨울에 필수입니다.
에.
현지 감성을 듬뿍 느낄 수 있는 태국 음식 한상입니다. 입이 즐거워야 진짜 여행이죠. 몽골에 이어 태국까지 배부르게 먹고 다음 나라로 출발! 세 나라의 문화권이 만나면서 다양하면서도 독특한 네팔 요리는 한국인 입맛에 잘 맞는다는데요.
에베레스트의 나라 네팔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음식은 손맛이죠. 손으로 비비면 음식의 맛과 향을 더 잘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엄청 맛있어요.
아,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손으로 비벼 먹는 거군요.
네.
어머 어머 어머, 낯설지만 또 친숙하기도 하네요.
네.
네팔은 향신료로 맛을 낸 카레와 난을 주식으로 즐긴다는데요. 저도 카레를 손으로 조물조물 비벼 먹어봤습니다. 그런데 손으로 카레를 먹는 것도 다 요령이 있더라고요. 한 입 집은 뒤 엄지손가락을 밀어 입안으로 쏙!
너무 잘했다. <laughs> 너무 잘했어.
아니 이게 모양새가 너무 웃긴데 근데 너무 맛있다. 손으로 먹으니까. 아니 손으로 먹으니까 왜 이렇게 더 맛있어요?
그렇죠. 그 따뜻한 온기와.
음.
네팔 전통 음식 달밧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저도 본격적으로 네팔 음식을 맛봤습니다. 육수도 묵직하고 칼칼한 국물 뚝바와 향신료를 넣어 매콤하게 볶아낸 추우미는 한국인 입맛에도 참 잘 맞았는데요. 그리고 우리나라 만두와 비슷한 모모는 모양은 만두지만 향신료를 넣어 이색적인 맛이 나더라고요.
야, 오늘 정말 하루 종일 몽골 갔다가 태국 갔다가 네팔까지 왔다 갔다 여행하느라 바빠도 너무 바빴는데 너무 행복했어요.
저도 너무 좋았어요.
어, 잠깐만요.
<laughs> 네.
음성이 들리지 않아요?
음성이요?
다음에 어디로 오라고요?
음성?
이색적인 세계 음식과 문화를 만날 수 있는 음식 여행. 여러분도 음성으로 한번 떠나보세요.
비행기를 타고 멀리 가지 않아도 가까운 이웃 지역에서 세계 각국의 음식과 문화를 만날 수 있다니 저도 훌쩍 떠나고 싶네요. 충청 오늘이 담아온 오늘의 소식 어떠셨나요? 겨울에 더욱 즐거운 칠갑산 얼음분수 축제와 음성에서 만나는 이색적인 세계 음식과 문화까지 함께 둘러봤습니다. 충청 오늘 앞으로도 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루하루 담아 전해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꼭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